Wow!
Wow.
군헌갯벌체험장에서 소개하는 군헌갯벌체험장과 가까운 관광지 개화예술공원. 개화예술공원은 약 오만여 평 규모의 예술종합 단지입니다. 단지 안에는 미술관, 허브랜드, 감성카페, 동물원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이용 요금은 다음과 같으며 이용 시간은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허브랜드는 사계절이 푸른 천오백여 평의 온실로 민물고기, 철각상어, 조형물들과 다양한 관엽식물, 수생식물, 허브들이 꽃을 피우며 은은한 향기로 다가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카페와 기념품 가게, 꽃집이 있고 이색적인 인테리어, 다양한 음식들을 볼 수 있습니다. 통창으로 되어 자연과 함께 있는 느낌이 드는 미술관은 기간마다 다른 조각가들의 전시회가 열리며 학술 심포지엄, 조각 퍼포먼스, 작가들과 만남, 전통문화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 또한 진행됩니다.
가족끼리 오면 더 좋아 냐옹.
개화공원에 들렸다면 빼먹지 말고 가야 하는 곳, 바둑이네 동물원입니다. 타조, 꽃사슴, 캥거루 등 이백여 마리의 동물들을 만날 수 있고 먹이 체험 또한 즐길 수 있습니다. 체험료는 기본 먹이인 당근, 배추 포함해서 칠천 원이며 매주 화요일 휴무 오전 열 시 삼십 분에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운영합니다. 다양한 먹과 맛이 존재하는 개화예술공원.
What if we together
군헌갯벌체험장에서 체험하고 개화예술공원에서도 좋은 추억거리 만들고 가세요.
get more money, anxiety, more passion, please? Wanna alter who I am. Get a little lost, can't find my way, but I can't stay.